你好，怎么卖呀？这是？
对，这边价目表。
啊，有三种口味，五香、香辣、麻辣。
不香的就不辣，麻辣的是最辣的，香辣的是中辣。
麻辣是最辣的是吧？这是什么呀？那个肉
这个是兔子的后腿，哎，这个是兔子的前腿，这个是兔头。
啊，后腿。哇，有没有那种整个兔的？
这个有啊，
啊，这个是整个兔的是吗？
这个是手撕烤兔，88一只。
哇，那试试那个前腿吧，头还有一个前腿。哦，好，谢谢。
慢走啊。
这个直接拿着吃吗？我想问一下，你们有那个一次性手套吗？
这个最下面两个红色的那个就是手套。
哦，여기 있는 게 장갑이네. 여기 사실 이 청두가 토끼 머리가 굉장히 유명한 게 어딜 가든 그냥 다 토끼 머리야. 간판에 그냥 토끼 머리 이렇게 써져 있어요. 그 정도로 이제 토끼 머리를 좀 많이 먹는 것 같기는 한데, 와, 이거를 도대체 왜 먹지? 궁금하기는 해. 이 세상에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왜 하필 토끼 머리를 먹을까? 그 귀여운 녀석을. 하지만 오늘 내가 한번 나쁜 마음 좀 먹어볼게요. 토끼야 미안하다. 뭐부터 먹어야 되지? 앞다리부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토끼고기는 솔직히 바람의 나라 어렸을 때 하던 게임인데 그 게임 할 때 토끼고기를 많이 먹어봤어요. 딱 그냥 요런 비주얼. 그냥 생긴 게 닭고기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? 응? 맛있는데? 이런 말 하면 귀여운 토끼한테 굉장히 약간 미안해지는 굉장히 쏘리한 느낌인데 진짜로 맛있어. 맛이 약간 그 닭고기와 오리고기 그 중간 어디쯤 약간 요런 느낌인데, 일단은 고기 자체가 그 약간 퍽퍽한 느낌이 아니라 이 다리살이라 그런지 굉장히 약간 부드러운 느낌. 그냥 딱 닭다리살을 뜯는 듯한 느낌이야. 이건 솔직히 진짜 맛있어요. 아, 소스도 솔직히 맛있어. 자, 그리고 <laughs> 이게 그 토끼라고 말 안 하면 솔직히 난 모를 것 같아. 약간 그냥 조류 같은 느낌이야. 독수리 대가리. 여기 이빨도 보이고 여기 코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눈, 혓바닥도 있네. 와, <laughs> 이건 야, 이거 먹을 살이 어디 있다고 이걸 먹는 거야? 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 아니, 이거 먹을 살이 없잖아. 여기가 이제 다 뼈라서 여기를 내가 볼 때 이쪽으로 먹는 거네. 와, 이거 이빨도 있어, 이빨. 일단 남자답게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. 아직까지는 살코기 맛? 와, 그리고 여기가 이게 혓바닥이야, 혓바닥. 나 이거 물어봐야겠다. 你好，这个舌头也能吃吗？啊，都吃是吗？
能吃，其他都能吃，
除了这个骨头以外都能吃。
都可以吃的。
어. <laughs> 와, 이걸 먹는다고? 혓바닥인데? 무슨 맛 나냐면은 약간 그 순대 먹을 때 약간 간 느낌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게 만약에 그냥 모르고 먹으면은 그냥 적당히 먹을만 하네 약간 요런 느낌이 되는데 맛이 좀 써요. 혓바닥 빼면은 와, 약간 요런 느낌인데 와, 이거 뇌 아니야, 뇌? 와. <laughs> 다시 갖다 와야겠다. 这是脑子吗？这个脑花。
就是也可以吃，那个是精髓，可以好。
哦，也算是这个脑吧。
嗯。
哦，뇌 맞습니다. 뇌. 이건 작잖아.
아, 갑자기 토끼가 너무 불쌍해. 여러분들, 제가 이거는 징그러워서 못 먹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불쌍해서 못 먹겠어요. 도무지 너무 불쌍해. 토끼야, 다음 생에는 판다로 태어나자. <laughs>